뭐야, 왜 아무도 나 안 깨웠어요? 오늘은 타르틴 슬랩. 애플 시나몬 잼 바르고 파스트라미 햄이랑 루꼴라 하바티 치즈 얹어 뚜껑 닫아주면 간단히 샌드위치 완성. 오늘은 새로 산 잘 익은 무화과랑 같이 무화과 먼저 냠 한입. 이제 샌드위치를 먹어볼게요. 와, 이 간단하지만 감칠맛 미친 맛. 까먹을 뻔한 두유 세팅해주고 다시 냠 한입. 이게 먹다 보니까 계속 앵글 밖으로 나가고 있네요. 완그릇. 이제 도시락을 쌉니다. 허브 넣은 돼지고기 먼저 구워주고 그 팬에 그대로 양파랑 마늘을 볶아줘요. 껍질 벗긴 단호박 넣고 물 자작하게 붓고 치킨 스톡 한 티스푼 넣고 뭉근하게 끓여준 다음 곱게 갈아서 다시 팬으로. 파스타 면이랑 면수 한 국자 넣어서 끓여주면 완성입니다. 근데 오늘 날씨 왜 이래요? <laughs> 맛있겠죠? 어제 단호박 파스타랑 고민하다가 명란오일 시켰는데 못 먹은 건 만들어 먹는 사람이랍니다. 강의 마저 듣고 오늘은 도서관 들러서 과제에 필요한 책 빌려 집으로 가요.